전주 시내 금은방이 잇따라 털리고 있습니다. 피해를 입은 금은방 모두 경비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지만 별 쓸모가 없었습니다.
어제 새벽 전주시 금암동에 있는 보석가게에 도둑이 들었습니다. 이들은 방범창을 뜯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 금고 안에 있던 순금 등 4,600만 원어치의 귀금속을 훔쳐 달아났습니다. 금은방에는 경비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. 금은방 내부에 설치된 감지기와 보안회사를 연결하는 이 전화선을 미리 잘랐기 때문입니다. 지난달 발생한 삼천동 금은방 절도 사건에도 같은 수법이 사용됐습니다. 범인들은 경비 시스템이 마비된 금은방에서 안에 있던 귀금속을 싹쓸이한 뒤 유유히 달아났습니다. 육중한 금고문이 모두 뜯겨질 만큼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경비업체는 이 같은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. 전용선이 잘리게 되면 경보가 울리지만 전화선은 아무런 신호를 보낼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 미리 선을 자를 경우에는 무방비 상태나 다름없습니다.
저희가 권해드려도 그냥 우리는 전화선 쓰겠다. 그러면 저희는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계약서 상에도 그게 나와 있어요.
그러나 금은방 주인은 경비업체가 이 같은 사실을 미리 알려주지 않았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. 상대적으로 비용이 적게 드는 전화선을 이용했다가 영세 금은방만 피해를 보게 됐습니다.